친구들 안녕, 박우빈이에요. 오늘은 영어 단어 스펠링을 외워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먼저 첫 번째로 외울 단어는 English예요. 첫 번째 단어는 English. E, 이게 아니고요. E, 그 다음은 N, G, 그 다음은 L, I, S, H입니다. 자, 두 번째 단어. 엄마야? 두 번째 단어는요, friend입니다. F, R, I, E, N, D. Friend. 이때 발음을 주의해야 합니다. F, F, F. 발음이 나고요. 또 마지막으로 teacher 단어를 외워볼게요. T, E, A, C, H, E, R입니다. 여러분, 이 세 단어가 모두 어려워 보이시나요? 그런 걱정 no! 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한 문장씩 끊어서 한다면 정말 쉽게 10분도 안 돼서 외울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어는 뭘 외운다고 했었죠? 그렇죠. English를 외운다고 했었죠. E, N, G, L, I, S, H. 2번. 두 번째로 배울 게 뭐였죠? 그렇죠. Friend였죠. F, R, I. 그 다음은 E, N, T. 또 세 번째 단어요. 세 번째 단어는 뭐였죠? 그렇죠. teacher였어요. 자, 이거를 한 번씩 끊어서 제가 외워보도록 하죠. 저는 이렇게 끊었습니다. E, N, G 쓴 다음에 L, I, S, H 이렇게 외운 다음에 더 머릿속에 빨리 들어올 겁니다. 그 다음에 friend F, R, I. 여러분 모두 E, N, D는 아시죠? And 랑 비슷한 발음이 돼요.
그 다음에 END는 많이 발음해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END는 발음하기가 쉽고 잘 기억하기에 FRI만 잘 외워도 이 friend 단어가 모두 쏙쏙 들어옵니다. 마지막으로 teacher. Teacher는 선생님이란 뜻이 있죠. 선생님은요. T, E, A 또 끊어서요. C, H 또 끊어서 E, R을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. 여기에서 teacher이 가장 어려워 보이죠? 가장 쉬운 것 같습니다. 근데 가장 쉽습니다. 여기에서 이 세 개 중에 한 개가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요. 한마디로 이 안에서 한 개는 다른 거와 공통점이, 아니 차이점이 하나는 있다는 뜻이에요. 바로 이겁니다. 이때 원래 단어는 앞글자가 E죠. 문장 할 때만 앞글자가 대문자입니다. 근데 이상하게도 English는 단어인데요. 문장도 아닌 단어인데 이렇게 대문자가 먼저 대문자 E가 됩니다. 그렇게 이 주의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Friend는요, R, I를 여기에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틀려요. 마지막으로 teacher는 가장 쉬운 건 단어인데요. 오늘은 teacher는 그렇게 중심 내용이 아니기에 뺍니다. 아참 여러분, 이때 이거 다 적어주시면 좋아요. 스펠링을 다 쓰고 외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또 English E N G L I S H 정말 쉽죠? 이렇게 E N G L I S H 이렇게 외우면 정말 간편합니다. 우리 보통 학교에 가면 선생님, 선생님 이렇게 부르죠? 그때 teacher도 들어가고요. 근데 이미 teacher는 중심 단어가 아니죠. 그 다음에 2번, 두 번째로 외울 단어입니다. Friend 인데요.
F 한번 적어주세요. F R I E N T. 너무 쉽죠? Friend는 친구란 뜻이에요. 우리 보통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랑도 재미있게 어울려 놀죠? 그때 사용하는 단어, friend입니다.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이 두 단어가 의외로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. Teacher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단어가 아니고요. English와 friend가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. 그래서 이 두 단어를 외워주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